쇼핑투데이와 함께 한 주간 가장 뜨거웠던 베스트 5를 확인하세요. 실시간 평점은 물론 후기와 가격까지 한 번에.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. 5위입니다. 씨게이트 One Touch HDD 외장하드는 2TB 용량, 데이터 복구 및 암호화 기능을 갖춘 제품입니다. 세련된 디자인과 뛰어난 휴대성으로 데이터 관리에 안심을 더해줍니다. 추가로 파우치와 USB 케이블이 제공되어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. 4위입니다. 씨게이트 One Touch HDD 외장하드는 2TB 대용량과 강력한 데이터 복구 및 암호화 기능을 갖추고 있어 안전하게 데이터를 관리할 수 있습니다. 휴대성이 높고 세련된 디자인으로 누구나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. 3위입니다. 도시바 외장하드 CANVIO BASICS 1TB는 저렴한 가격에 뛰어난 성능을 제공하며 필요한 데이터를 안전하게 저장할 수 있어 매우 유용합니다. 2위입니다. 씨게이트 외장하드 1TB는 가볍고 세련된 디자인으로 휴대성과 넉넉한 용량이 돋보입니다. 데이터 전송이 빠르고 3년 보증이 있어 안심하며 사용할 수 있어요. 정말 만족스러운 제품입니다. 1위입니다. 삼성전자 외장하드 J3 포터블은 디자인과 신뢰성이 뛰어나고 1TB의 넉넉한 용량으로 사진과 영상을 안전하게 보관할 수 있어요. 간편한 사용성과 빠른 전송 속도로 만족스러운 제품입니다. 추천합니다.